새로운 3115 900KV 3에서 6S RC 멀티로터 X 클래스 FPV Cinelifter Taurus X8Pro Rotic 60 FPV 카메라 키트용 브러시리스 모터 완료. 68,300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새로운 3115 900KV 3에서 6S RC 멀티로터 X 클래스 FPV Cinelifter Taurus X8Pro Rotic 60 FPV 카메라 키트용 브러시리스 모터 완료. 68,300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새로운 3115 900KV 3에서 6S RC 멀티로터 X 클래스 FPV Cinelifter Taurus X8Pro Rotic 60 FPV 카메라 키트용 브러시리스 모터 완료. 68,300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새로운 3115 900KV 3에서 6S RC 멀티로터 X 클래스 FPV Cinelifter Taurus X8Pro Rotic 60 FPV 카메라 키트용 브러시리스 모터 완료. 68,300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